네, 추석 연휴 이후 코로나 확산 상황을 살펴보면 특히 외국인들의 집단 감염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확진자가 늘고 있는 건 무엇보다 이들의 백신 접종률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인데요. 모두가 일상으로 빨리 돌아가려면. 청주 시민뿐만 아니라 함께 살아고 있는 외국인 여러분들도 집중은 필수겠죠. 외국인 고용주 여러분들 아직 접종을 받지 못한 외국인분들 접종을 받는다고 해도 어떤 불이 또 없으니 서둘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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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백신 접종 동참해 주세요. 고생하세요. 코로나 게임 백신 이득 되야만 해.请大家共同参与新冠疫苗接种。 c ง ú n g ta h ã ุ cùng nhau ฉีดวัคซีนปองกคพิด19ขอเชิญมาสมัครฉีดวัคซีนโควิด19ฟรีด้วยกันนะคะโควิด19ฉีดวัคซีนวัคซีนก็ได้วัคซีนที่ทำส์พรีมีชเช่แอทีฟเน่วัคซีนัซี